아, 위치 좋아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뒤에 윈스턴 이거 확인했고 점프 pack 빠졌으니까 반대로 뛰어주면, 자, 여기서 발키리 써주면 좋겠죠? 어, 그렇죠. 살리고. 애들 봐야죠. 애들 봐야죠. 애들. 안녕하세요, 부활한곰돌이입니다. 자, 오늘 피드백 해드릴 분은 닉네임을 내가 먹던 포카리라는 닉네임을 쓰시는 분이고요. 경쟁전 점수는 이천삼백사십오 점이라고 합니다. 플레이 캐릭터는 메르시고요. 피드백 받고 싶은 부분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안녕하세요 부곰님. 부곰님 메르시 영상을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은 오버워치가 처음이라 센스도 많이 부족하고 상황 판단이 잘 안되는 편입니다. 무리하게 들어갈 때가 많고 물리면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궁각이랑 포지션 위주로 봐주세요. 중간에 지우고 싶은 딱총 장면이 있긴 한데 현재 피드백 요청해봅니다. 라고 하셨네요. 한번 피드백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맵은 오아시스 맵이고요. 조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이천삼백 점대죠? 자, 메르시 모이라 힐러에다가 딜러가 삼 딜에 원탱입니다. 조합이 좀 신기하죠?
제가 여러분을
자, 가보도록 합시다. 시작합니다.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조합이 좀 애매하긴 한데 포지션이나 이런 건 다 똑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은 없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파라가 있습니다. 파라 대처 잘해야 될 텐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돌려보는 습관은 좋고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치유 주문을
천팔십으로 볼게요. 화질이 좀 떨어진다.
거점이 활성화되었.
어, 포지션 좋아요. 포지션 좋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이죠? 포지션이 굉장히 안정적인 우리 편이 위치에 다 확인되진 않지만 대부분의 그 팀원들을 확인할 수 있는 위치에서 지금 힐을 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봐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이 층 올라가는 거 했을 때 딱 안고 그대로 끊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거 살리면 안 됩니다. 이거 살리면 안 됩니다. 살리면 안 됩니다. 어?
우리 다시 싸워요.
뭐 딜이 안 들어오니까 살릴 수도 있는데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지금 티어에서는 살릴만한 각도긴 했는데 나중에 위 티어 올라갔을 때는 이렇게 살리시는 거는 좋지 않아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위, 굉장히 위험합니다. 금방금방 오기 때문에.
저를 믿으세요.
위치 좋고요. 아, 위치 봐봐요. 이거 봐요. 이게 위치가 좋으니까 다 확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가
자, 빠져야겠죠? 딜각에서 벗어난 다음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위치 좋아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뒤에 윈스턴 이거 확인했고 jump pack 빠졌으니까 반대로 쪄주면, 자, 여기서 발키리 써주면 좋겠죠? 어, 그렇죠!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살리고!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어, 브리핑도 좋고요. 아니죠! 조화 붙어있는 파라는 보면 안됩니다. 애들 봐야죠! 애들 봐야죠! 애들! 애들 보세요! 아니! 애들을 보라고요! <laughs> 딱총 그만 쏴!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딱총 쓰는 습관을 조금 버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도 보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 파라를 보는 게 아니고 가끔 쏘는 경우는 위도우 우리 편이 볼 수 없을 때만 봅니다. 그 이외에는 다 힐 버프 공buff만 줍니다. 방금 한 명 맥크리 죽은 것도 안 죽을 수 있었어요. 힐 줬으면. 자, 위치 조금 애매해졌죠? 팀원들이 위치가 좀 애매하긴 하기 때문에 어, 좋아요. 힐 줬다가 다시 뒤로 빠져야죠. 자, 이거는 끝나서 다행이긴 한데 방금 뒤로 빠졌어야 돼요. 이 점수대에서 이 정도 하시는 거면 나쁘지 않은 거예요. 상대방 메르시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죠, 실력이.
제가 여기 있어요.
저희 앞으로 나가지 않는 습관 좋습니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자, 위치 나쁘지 않아요. 아, 위치 좋습니다. 딜각 안에 안 들어가고 잘 힐을 주고 있죠. 위치 굉장히 포지션 좋은 거예요. 우리 편 웬만한 캐릭터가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 정도 위치는 좋습니다.
제가
그렇죠. 딜 들어올 것 같으니까 뒤로 살짝 빠지는 센스도 좋았고요.
도와주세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이거 살리면 안 돼요. 이거 살리면, 이게 지금, 아니, 아니야. 지금 살리면 안 돼. 포기할 건 포기하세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살리는 거 생각을 하면서 옆에 케어할 사람은 아무도 안 봤어. 지금 케, 살리려고 각 보는 건 좋은데 옆에 애들을, 이거면은 옛날 리메이크 전 메르시랑 똑같은 거예요. 살리기 위해서 숨어있다가 각 보는 거랑 뭐가 달라. 이렇게 되면은 우리 편 왼쪽에 있는 애들은 지금 케어를 못 받고 있죠. 같은 힐러가 젠야타기 때문에 힐량이 쭈-, 적어요. 근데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상대방 딜이 계속 들어오는데 왼쪽에 있는 우리 편들은 아예 보질 않은 채 자꾸 자리야만 신경 쓰다 보니까 힐 케어가 안 들어가고 애들이 치명상이 많이 떠있는 상태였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살릴 거면 확실히 살리고요. 아니면은 힐을 빨리빨리 주세요. 만약에 살릴 거면은 애들한테 브리핑을 해서 나 살릴 거니까 힐 로스 생긴다고 말을 해주던가, 그런 브리핑이 좀 필요합니다. 아예 끊기는 건 조금 이해해주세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뒤로 빠져야죠.
적이 절 공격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도 좀 어지러운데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 살리는 거 좋고요. 좋은 판단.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제가
왜냐면 이렇게 하면 리스폰이 맞춰지기 때문에 힐 케어 해주고요. 아, 모이라네요. 젠야타가 아니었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래도 똑같습니다. 아까 말은. 모이라가 힐량이 좋긴 한데 이 점수대에서 모이라 힐을 믿으시면 안 돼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거의 딜러기 때문에. 자, 칠 초죠? 요건 살려주는 것도 좋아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리스폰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안, 안 살리네요. 왜냐면 다음 한타를 위해서 살려주는 것도 나쁘진 않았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봐봐요. 이게 포지션이 좋으니까 케어할 때가 다 보이잖아요.
어, 나도 죽어. 둠피 뒤에.
브리핑 해주는 거 좋아요. 물렸던 거. 이거는 둠피가 잘한 거예요. 거점 얘기해야지, 거점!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거점 브리핑 했어야 되는데. 다 느끼는데 한두 명은 안 누웠거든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그렇죠. 아, 빠른 판단! 자, 맥크리 살리러 자리야 타고 가도 되잖아.
전투는 계속됩니다.
오케이, 좋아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좋습니다. 판단도 좋고 포지션도 좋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공버프 꺼줘야죠. 그렇죠.
어머해주세요.
어, 왜, 왜 여기로 나갑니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잘 피하긴 하셨는데 거기로 나가시면 안 됐어요. 굳이 나갈 필요 없었거든요. 반대로 가야죠. 그렇죠. 살리고. 좋아요.
어디가 아프세요?
잘하시는데요? 이거 포기하고, 아, 다른 사람 케어해야지.
당신에게 주문을
못 살려. 어차피 못 살려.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딜각 피하는 거 아주 좋아요. 공중에 떠줘도 돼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너무 사렸어. 이건 너무 사린다.
치유
다른 애 봐! 다른 애 봐! 이러니까 죽잖아. 다른 애를 안 보니까 죽는 거예요. 왜 안 봐요? 지금 앞에 안 보고 계속 밑에만 보면 어떡할 거야. 밑에 있긴 한데 저기 케어하기 힘든 거 분명히 알 거예요. 근데 그거 케어하면 걔가 방, 바로 올라올 수 있을까요? 못 올라와요. 그럼 차라리 위에 있는 애들을 케어하면서 상대편 위치를 봐야 되는데 지금은 굉장히 잘못한 판단입니다. 이러시면 안 돼요.
미안, 우리 메르시.
방금 충분히 살 수 있었어요. 아, 이거 거점 안 밟는 건 너무 너무했다, 팀원들. 이런 브리, 거점 밟으라고 브리핑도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방금은 메르시가 잘못한 게 있습니다, 분명히.
일, 오, 사, 삼, 이, 일. 삼 라운드.
갑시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보살펴드리죠.
스티커한테 자꾸 인사하시네, 고개 숙여가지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laughs> 자, 지금 바스가 나왔으니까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한번 봅시다. 지켜야 되는 캐릭이기 때문에.
어디가 아프세요?
약간 근데 에임을 너무 아래로 두고 계신데 위로 좀 올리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아래로 내려가 있거든요. 조금 위로 올려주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앞에 시야가 너무 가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로 내려있으면 만약에 파라 있으면 공중을 보기가 굉장히 힘들, 힘들어서 시점을 조금만 위로 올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옆에 신경 써줘야죠. 옆에 신경 써줘야죠. 뒤쪽으로 빠져요. 뒤쪽으로 빠져. 포지 굉장히 애매했어요 방금. 옆으로 돌아서, 옆으로 돌아서.
우리 싸워요.
잘 살렸고요. 바로 탔어야죠 이거는. 좀 애매했습니다 이거는. 다시 볼게요.
말끔히 나았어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여러분 다음부터는 링크로 그냥 보내주세요. 이렇게 보는 것보다 링크로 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포지 지금 좋습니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조금 뒤로 가도 돼요. 너무 앞입니다. 조금 뒤로 가셔야지 우리 편들 다 모두 확인 가능한 위치예요. 고개 들어보, 고개 돌아보는 습관도 좋은데
제가 곁에 있어요.
조금 위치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요요님 어서오세요. 예, 카페로 보내시면 됩니다.
공격력 증폭.
카페에 피드백 게시판이 있어요. 거기 양식 되어 있으니까 양식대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 포지 좋습니다. 지금 포지 좋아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굉장히 좋은 위치. 뒤 신경 안 쓰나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우리 편 힐러가 누굴 케어하고 있는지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각자 분배해서 힐을 주거든요. 뒤로 빠져! 뒤로 빠져! 헤매! 왜 이렇게 헤매?
잠깐만, 이러다가 둘 다 죽는다 이러다가.
아니 지금 왜, 왜 위치 왜 여기 있어?
말끔히 치료해드리.
여기서 딜이 지금 뒤돌아 있는 뒤쪽 그 등 쪽 위치에서 딜이 들어올 수 있는 위치인데 왜 여기 서 계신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한번 딜이 들어오면, 갑자기 들어오는 딜이 그 특히 겐트윈디 같은 딜이 들어오면 포지를 어디로 잡아야 될지 되게 헤매시네요. 요런 건 굉장히 좋지 않아요. 방금 같은 위치는 상대방이 들어올 수 있는 위치를 생각하면서 우리 편이 모두 다 확인 가능한 위치를 항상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되게 당황하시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이러다 뒤통수 당할 수 있어요. 지금 궁 쓰시면 안 돼요. 궁 왜 썼죠? 모이라 궁 써서 두 명 죽였잖아. 왜 쓰시는 거예요? 뭐 안 쓰는 거보다 쓰는 게 좋은데 이거 궁 낭비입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상대방 궁 체크가 어디 뭐가 나올지 아직 확신도 안 탄 상태에서 궁을 이렇게 써버리면은 궁 낭비예요. 다음 턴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써버리면 힐러궁 아무것도 없어 이러면 다음 턴 그럼 다음 상대방 힐러궁은 있고 우리 편 힐러궁은 없으면 웬만하면 주, 웬만하면 힘들어요. 아시겠죠?
지키겠어요.
왜 묶여? 어, 왜 묶이는 거예요? 공중에 떠 있었잖아. 죽고 싶었어요? 왜 묶이는 거지? 이해 불가. 이건 이해 불가합니다. 공중에 떠서 힐 주다가 궁 끝나면 살려, 살리거나 이러면 되는데 이왕 썼으면 써먹어야지. 이걸 왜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궁, 궁 그냥 버린 거거든요. 부활도 못 쓰지. 힐도 제대로 안 들어가지. 애매합니다 이거. 죽었죠? 궁 낭비하고 게임도 졌죠? 힐러 궁 다 쓰고 지는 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정서방님 어서오세요. 확실한 게임을 만드셔야 돼요. 힐러는 확실한 유리한 게임을 만드시는 게 역할입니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
위치 좋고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래요. 이렇게 버릴 거 버리고 맥크리 케어하란 말이야. 다리 뒤로 빠져. 오케이. 뒤로 빠지고. 어, 좋아요. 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절 믿으세요.
빠져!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딱총 들어봤자 못 죽일 거잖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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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는 무덤이야.
치료 중이에요.
상대 딜 네 명이 있는 곳에 힐을 주러 가겠다는 거는 죽으러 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나 죽여주세요 거든요. 살려! 살려!
네.
그렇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그렇지. 잘 살렸어요.
공격력 증가. 어디가 아프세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죽으셔야 돼요.
이거 아까 상대 자리야궁에 안 묶였으면 이거 이겼을 거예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이거 아까 그 큰 실수가 게임 지게 만든 겁니다. 이거는 딜러들도 애매모호하게 한 건 맞는데 메르시가 잘못한 것도 있는 거예요. 게임을 이기게 만드는 것과 힐러의 역할이 분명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역할을 지금 역전할 수 있는 상황이나 뭔가 확실하게 확정을 지을 수 있는 상황 자체를 뒤집어 버린 거야. 이게 컸어요. 파츠 나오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무튼 여기까지 피드백 받고요. 총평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포지션이 기초적인 거는 굉장히 좋게 되어 있는데 가끔 당황하게 되면 포즈가 망가지는 게 있어서 그것만 좀 고쳐, 고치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궁을 썼으면 확실하게 유리하게 상황을 만드실 필요성이 있어요. 아까 자리야궁에 분명히 안 묶일 수 있었는데 그냥 떠있으니까 난 안 묶이겠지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다가 죽은 거였거든요. 그건 그냥 궁을 날린 거예요. 상, 우리 편이 지도록 메르시가 만든 거랑 똑같은 겁니다. 상대방 힐러궁은 안 빠졌을 때 힐러궁이 모이라궁이 빠졌을 때 궁을 쓴 것 자체도 잘못됐고 거기 들어간 것 자체도 잘못된 거예요. 상대방 궁이 들어왔으면 그거를 카운터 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 생각 자체가 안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을 좀 고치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그 가속도 쓰시는 거를 좀 많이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부활을 딜각에 안 들어가는 걸 확실히 판단을 하세요. 살릴 건 살리고 뺄 건 빼요. 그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힐 분배. 버릴 건 버리세요. 상대방 딜각 안에 확실하게 들어가 있는 애를 살릴 수도 없는 애를 힐을 주러 무리하게 들어간 거는 그냥 나도 죽으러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버릴 건 버리시고 힐 줄 건 힐 주면서 어느 정도 분배해서 힐을 주면서 모두 다 안 죽이실 필요성이 있어요. 조금씩만 힐 줘도 안 죽거든요. 그렇게 분배를 하시면서 힐을 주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드백 해드렸고요. 어, 피드백 어, 잘 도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활한곰돌이였고요. 다음 피드백에서 여러분들 바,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활한곰돌이였습니다. 여러분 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다음 피드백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안녕!